흥달쌤과 함께하는 깨알 C언어 특강 59번째 시간 중복 재귀함수 두 번째 시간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재귀함수는 재귀함수인데 그 재귀함수가 하나의 식에 재귀함수를 두 개를 가지고 있는 거예요. 자, 요거를 보고 중복 재귀함수라고 하는 거고, 하나만 있다라고 했을 때는 이렇게 박스를 그려가지고 박스에다 하나씩 하나씩 쌓으면 됐어요. 자, 근데 이 박스를 그 중복 재귀함수 같은 경우에는 여러 개를 만들어야 돼. 그래가지고 이렇게 피라미드를 그리는 게 훨씬 더 효율적이다. 제가 이것도 해보고 이것도 해보고 다 해봤는데 가장 쉬운 거는, 가장 쉽게 풀 수 있는 거는 이 방법이에요, 이 방법. 그래가지고 이렇게 풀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일단 재귀함수라고 하는 거는 이 재귀함수 자체가 어려워요. 그리고 중복 재귀함수는 거의 난이도가 극강이에요, 극강. 그래서 시험 문제도 많이 출제가 안 되고 하긴 했는데, 어쨌든 요 피라미드만 그릴 줄 알면은 여러분들 충분히 재귀함수 문제 나왔을 때 어이, 뭐 어렵지도 않네, 이렇게 푸실 수 있을 거라 믿어 의심치 않아요. 자, 그러면은 풀어보도록 할게요. 자, 2014년 계리직 컴퓨터 일반에 출제됐던 문제이고, 다음 C 프로그램의 실행 결과로 옳은 것은 해가지고 보니까 서브 함수가 있고 메인 함수가 있는데, 서브 함수에서 G가 G를 호출하는 걸 두 개를 사용하고 있죠. 자, 두 개다. 그러면은 박스 하나 그리지 말고 이렇게 피라미드를 그려야 된다. 자, 그러면은 이것들을 한번 그려보도록 할게요. 자, int a라는 공간이 만들어 놓고 여기에다가 그 0이라는 값을 이렇게 디폴트로 넣어놨어요. 자, 그 다음에 a라는 변수에다가 서브라는 함수를 호출하는데 4라는 값을 인자값으로 가지고 호출을 할 거예요. 자, 근데 요거를 가지고는 그림 그리기가 조금 애매해. 그래가지고 요런 그림을 한번 그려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n이라는 공간, 인자로 받은 n이라는 공간에는 아까 4값 넘겼잖아요. 자, 4라는 값이 들어오는 거죠. 저기 왜 4가 들어왔지? 아까 4 넘겼잖아. 여기서 4를 넘겨가지고, 여기서 4를 넘겨가지고 n 값이 받았잖아요. 그러니까 여기가 4가 되는 거지. 자, 4가 0하고 같으냐? 같아요? 아니죠. 4하고 0하고 틀리니까 얘 아니야. 얘 안 타는 거고. 그리고 n이 1하고 같나? 4가 1하고 같나? 아니죠. 아니니까 얘도 안 타는 거야. 자, 리턴 하는데 sub n-1 플러스 sub n-2 이렇게 두 개의 재귀함수가 들어가 있어요. 자, 이럴 때 어떻게 한다? 값을 쓰는 거예요. sub n-1이면 sub 3이라는 소리죠. 3. 4-1은 3이니까. 그럼 여기다 그냥 쓰는 거야. 서브 3이다. 오케이? 자, 그 다음에 플러스 sub n-2예요. n-2 하게 되면 얼마야? 4-2 하면 2잖아. 2. 그래서 2다.
S3하고 S2하고 호출하게 되는 거예요. 그럼 얘를 이제 분리시키는 거지. 여기서부터 딱 분리시켜가지고 얘 박스 그리고 얘 박스 그려도 돼요. 근데 그렇게 하면 박스가 너무 많아진다니까네. 그래가지고 그냥 피라미드를 그리시라고요. 자, S3을 가지고 난 왼쪽부터 먼저 할게요. 그래갖고 왼쪽에 있는 S3을 가지고 호출할 거야. 자, 그러면은 n 값에는 3이 이렇게 들어갈 거고 인자로 n으로 받으니까 3값이 이렇게 들어갈 거고 3이 0하고 같냐? 아니에요. 3이 1하고 같냐? 아니에요. 아니니까 여기 있는 리턴을 호출하게 되는데 두 개네? 그냥 그대로 쓰는 거예요. 자, 서브 한 다음에 n-1 하니까 3-1 하게 되면 여기는 2 값이 되는 거고 플러스 sub n-2예요. 그럼 sub n-2 하게 되면은 3-2가 되니까 1이 되는 거죠. 그래서 1이다. 오케이? 자, 여기서 두 개가 나왔잖아. 요걸 또 분리시켜갖고 박스로 만들어도 돼. but 그러나 너무 복잡하잖아. 그래가지고 박스로 안 만들고 S2를 먼저 호출할 거야. S2를 피라미드를 그리는 거지. 그러면은 2라는 인자값이 이렇게 올라갈 거고, 자, 2라는 인자값이 n에 들어갈 거고, 2가 0하고 같니? 아니요. 2가 1하고 같니? 아니요. 아니니까 여기 있는 거로 호출하게 되는 거예요. sub n-1이다. 그러면은 sub n-1 하게 되면 2-1이 되는 거죠. 그럼 1이죠. 1 플러스 sub n-2, n-2 하게 되면은 2-2 하게 되면 0이잖아요. 0. 그래서 여기에는 0 값이 이렇게 들어가게 되는 거지. 자, 요거를 또 분리시켜가지고 왼쪽 거부터 보도록 할게요. 자, S1이라고 하는 거는 1값을 여기다 인자값을 넘기게 될 거예요. 자, 그리고 n이 0하고 같니? 아니요. N이 1하고 같니? 맞잖아요. 1은 1하고 같잖아. 지금 1 들어왔으니까 1하고 1하고 같으니까 뭘 리턴한다? 1이라는 값을 리턴하게 된다. 그러면은 얘는 얘를 수행했을 때 1이 이렇게 들어오게 되는 거라. 자, 그리고 이쪽 끝났잖아요. S1 끝났잖아. 더 이상 뭐 함수 호출하지 않으니까 얘 아직 안 했잖아. 얘. S0을 가지고 호출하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은 n이라는 공간에 0값이 이렇게 들어갈 거고, 자, 0값이 이렇게 들어갈 거고, 0이 0하고 같니? 0이 0하고 같아. 그러니까 뭘 리턴한대요? 0 리턴한대요. 그럼 요거는 0 값을 이렇게 리턴을 하게 되는 거라. 응? 자, 그리고 나서 요거 S1 플러스 S0이잖아요. 요거 두 개 더하래매. 1하고 0하고 더하래매. 그럼 얘는 1 값이 이렇게 되겠지. 오케이? 자, 그래서 여기 있는 식. 자, 요렇게 해가지고 여기까지 식을 완성을 한 거라. 자, 그 다음에 S에 1을 가지고 호출하는데 여기 안 했으니까 내가 밑줄 안 그은 건 아직 안 한 거니까. 자, 요거를 할 거예요. S1이에요. 그러면은 서브라는 함수로 호출하는데 n 값은 1이 들어갈 거라. 1이 0하고 같니? 아니. 1이 1하고 같니? 얘하고 같아. 그러니까 어떤 값을 리턴해? 1이라는 값을 리턴하겠지. 그럼 얘는 뭐다? 1이다. 그럼 여기 있는 값. 자, 여기 해가지고 이렇게 해가지고 1값 나왔잖아요. 그죠? 자, 이렇게 해가지고 1값 나왔잖아. 그걸 어떻게? 더하기 하는 거죠. 1 더하기 1 하게 되면은 1이 되는 거지. 1. 그래서 아, 1이 큰일 날 뻔했네. 2가 되는 거지. 2가.
더하기도 못해 이제. 아유, 큰일 날 뻔했어. 2가 되는 거죠. 오케이? 자, 그래서 여기는 S3을 호출했을 때 다 끝났어요. 응, 다 끝났잖아. 밑줄 다 걷잖아요. 더 이상 함수 호출하지 않으니까 다 끝나가지고 2라는 값이 만들어졌어요. 그러니까 S3을 하게 되면은 2라는 값이 이렇게 만들어지게 되는 거라. 자, 그럼 오른쪽 한번 보도록 할게요. S2래. Sub 2래요. 그러면은 n에는 이 값이 이렇게 들어갈 거고, n에는 이 값이 이렇게 들어갈 거고, 2하고 0하고 같니? 아니. 2하고 1하고 같니? 아니. 그럼 여기 있는 거 호출하겠네. 그럼 그대로 쓰는 거예요. 자, 서브를 호출하는데 2-1 하게 되면은 1이잖아요. 2 빼기 1은 1이니까 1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2-2예요. 플러스 2-2 하게 되면은 0이잖아요. 0. 그럼 여기는 S0을 호출하겠네. 자, 그러면은 왼쪽에 있는 거 다시 가는 거예요. 얘는 함수니까 1을 가지고 호출한다. 그러면은 n 값에는 1이 이렇게 들어갈 거고, 1이 0하고 같니? 아니. 1이 1하고 같니? 같아. 뭘 리턴한다? 1 값을 리턴한다. 그럼 얘는 1이 되는 거라. 자, 그럼 여기 끝났어요. 더 이상 함수 호출할 거 없으니까. 자, 여기 있는 거 호출해야지. S에 0이에요. S에 0이면은 n 값에는 0이 이렇게 들어가게 될 거예요. 자, 그리고 0이 0하고 같니? 같아. 같으니까 어떻게? 0이라는 값을 리턴을 해라. 그럼 여기에는 0이라는 값이 이렇게 들어가겠죠. 자, 두 개의 값이 나왔잖아. 여긴 1이라는 값 나왔고 여기는 0이라는 값이 나왔어요. 그걸 두 개를 어떻게 하래? 더하기를 하래요. 1 더하기 0 하면은 1 되는 거지. 오케이? 자, 그래서 1이라는 값이 만들어졌다. 그럼 요거를 통해서 만들어지는 값은 1이란 말이에요. 자, 그 다음에 플러스를 했어. 2 플러스 1 하게 되면, 2 플러스 1 하게 되면은 3이라는 값이 이렇게 출력이 되겠죠. 그래서 최종적으로 3이라는 값을 리턴을 하게 되는 거라. 그래서 이 문제의 정답은 3이 되는 거야. 자, 다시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이쁜 글자로 했어. 글자를 너무 못 써. 자, 어쨌든 4라는 값이 들어왔어요. 최초에. 아까 4 가지고 호출했잖아. 4라는 값이 이렇게 들어왔을 때 여기를 보니까 4가 0하고 같니? 처음에 4가 들어오면은 4가 0하고 같니? 아니. 4하고 1하고 같니? 아니. 그러니까 요거를 그대로 써준다고요. n값을 대체해가지고. 그래서 서브 3이 되는 거고 4-1은 3이니까 4-2 하면 2가 되는 거니까 서브의 3 플러스 서브의 2라는 거를 호출해라. 요거 밑줄 치면 안 되겠다. 자, 이렇게 해가지고 서브의 3하고 서브의 2하고 이렇게 만들어졌죠. 그럼 이렇게 갈라가지고 이쪽으로 보내버리는 거예요. 서브 3을 가지고 하나씩 하나씩 또 봐야 되겠죠. 그럼 서브 3이니까 여기엔 3값이 딱 들어갈 거예요. 인자로 받은 거. 3이 0하고 같니? 아니. 3이 1하고 같니? 아니. 그러니까 여기 있는 거 수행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서브의 2 플러스 서브의 1이 되는 거지. 3-1은 2가 되는 거고 3-2는 1 되는 거니까.
자, 아직 함수가 끝나지 않았어. 지금 요거 하고 있는 거예요. 자, 여기 있는 거. 자, 왼쪽에 있는 거 먼저 하게 되면은 2를 가지고 또 서브를 호출하는 거죠. 2를 가지고 호출했을 때 2하고 0하고 같니? 아니. 2하고 1하고 같니? 아니. 그러니까 얘를 다시 수행을 하는 거죠. 서브의 1 플러스 서브의 0이다. 2-1은 1이고 2-2는 0이 되는 거니까. 오케이? 자, 그래서 이런 식이 만들어지게 되는 거예요. 아직 함수가 끝나지 않았어요. 그래서 서브의 1, 왼쪽 먼저 가게 되면 1이라는 값을 전달해가지고 n 값은 1이 될 거고 1하고 0하고 같니? 아니. 1하고 1하고 같니? 어, 같아. 뭘 리턴한다? 1이라는 값을 리턴한다. 서브 1을 호출하게 되면은 1 값을 리턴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값이 이렇게 나오게 되는 거죠. 자, 여기 있는 함수들 다 끝냈어요. 자, 그러면은 오른쪽에 있는 거 요거 호출해야 될 거 아니라 서브에 0을 가지고 호출한대요. 그러면은 n 값은 0이 이렇게 될 거고 0하고 0하고 같니? 어, 같아. 그럼 뭘 리턴한다? 0이라는 값을 리턴을 하게 된다. 그래서 여기에는 0 값이 이렇게 들어가게 되는 거라. 오케이? 이해가시죠? 자, 그 다음에 여기까지 다 했어. 더 이상 함수 호출할 거 없잖아요. 근데 여기 지금 남았어. 서브 1이라는 거 남았어. 그럼 얘를 가지고 또 호출해야 되겠죠? 자, 그러면 n 값은 1이 될 거고 1이 0하고 같니? 아니. 1이 1하고 같니? 어, 같아. 그럼 뭘 리턴한다? 1이라는 값을 리턴을 하게 된다. 그래서 여기에는 1 값이 이렇게 나오게 되는 거야. 자, 그러면은 이쪽 기준으로 이 서브 3이라고 하는 거는 다 나왔잖아요. 모든 재귀함수를 다 호출했잖아. 자, 그러면은 여기에 1 더하기 0 해가지고 여기는 1 되는 거고 1 더하기 0 해가지고 그리고 여기서 있는 1하고 1하고 더해가지고 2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서브 3은 결론적으로 2라는 값을 만들어내게 되는 거라. 자, 그다음에 오른쪽에 있는 서브 2를 가지고 한번 구해보도록 할게요. 자, 서브 2, 2를 가지고 호출했을 때 n값은 2가 되는 거고 2하고 0하고 같니? 아니. 2하고 1하고 같니? 아니. 그러니까 얘를 수행을 하게 되는 거예요. 서브 1 플러스 서브 0이다. 2-1은 1이고 2-2는 0이니까. 자, 그리고 나서 서브 1, 왼쪽 거부터 할 거예요, 저는. 왼쪽 거부터 하게 되니까 서브 1을 호출했을 때는 1값이 들어가는 거고 n에 1값이 들어가는 거고 1하고 0하고 같니? 아니. 1하고 1하고 같니? 어, 같아. 그러니까 얘는 1값을 이렇게 리턴을 하겠지. 자, 그리고 서브 0 같은 경우에는 0값이 들어가는 거고 0하고 0하고 같니? 어, 같아. 뭐 리턴한다? 0값을 리턴한다. 그래서 0이라는 값을 리턴을 하는 거야. 더 이상 서브 함수 호출할 거 없죠? 여기까지 다 했으니까 더 이상 서브 함수 호출할 거 없으니까 얘 값에서 1이 나왔고 얘 값에서 0이 나왔어요. 요거 두 개를 더해줘야 되잖아요. 1 더하기 0 하면은 1이 된다. 1 더하기 0 하면은 1 된다. 오케이? 자, 그러면은 얘를 호출했을 때는 최종적으로 1이라는 값이 나오게 되는 거야. 2 플러스 1 하게 되면은 3이 되겠지, 3. 그래서 3이라는 값이 최종적으로 리턴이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문제 같은 경우에도 피라미드를 딱 그려보시면은 크게 어렵지 않게, 응? 재귀함수 같은 경우에 숫자 많이 줄 수가 없어요. 시간도 있고 그래서 크게 어렵지 않게 문제를 푸실 수 있을 거라 저는 믿어 의심치 않아요.
자, 이번 시간 이렇게 해서 중복으로 재귀함수 처리하는 거 두 번째 문제를 한번 풀어봤어요. 좀 이해가 안 가시면은 다시 한번 봐주셔야 되고, 재귀함수 두 개 같은 경우에는 정말 극강의 난이도예요. 근데 이거 맞췄다 그러면은 경쟁력이 생기는 거죠. 남들보다 한 문제를 더 맞춘다라는 거, 남들보다 한 문제를 더 틀리게 되면 난 두 문제 차이가 나는 건데, 내가 한 문제를 더 맞춤으로 해서 경쟁력이 생기는 거니까, 뭐 정보 처리나 이런 것들은 워낙에 점수가 딱 정해져 있고 그러니까 에이 모르겠다 이러면 되겠는데, 공무원 준비하시는 분들은 그러면 안 되잖아요. 남들보다 한 문제를 더 맞추면은 난 두 문제가 더 그 이득인 거니까는 이런 문제들 극강의 난이도지만 꼭 맞춰주셨으면 좋겠어요. 맞춰주셔가지고 흥달쌤 저 이거 맞았습니다. 그럼 내가 얼마나 기쁠 것 같아요. 정말 기뻐요. 그러니까 제가 강의를 하면서 목표가 생긴 게, 정보처리 같은 경우에는 합격하셔가지고 그 합격 소식을 전해주시는 거고, 그리고 이런 계리직이나 전산직이나 이런 분들이 나 흥달쌤 때문에 한 문제 더 맞았어요. 이런 얘기를 듣고 싶은 게 제 목표예요. 그래서 작년인가 작년에 이제 계리직 시험 봤었잖아요. 계리직 시험 봤는데 거기서 C언어 문제가 나왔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그 맞추신 분이 가정주부셨어요. 비전공자분이시고 가정주부셨는데 C언어 이런 거 전혀 모르셨죠. 근데 깨알 C언어 특강을 듣고 그 문제를 맞추셨다고 하더라고요. 쉽지는 않은 문제였어요. 꽤 어려운 문제였는데 맞춰주셔가지고 이제 그 대표님 찾아오시면서 저한테도 고맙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참 좋았어요. 여러분들도 꼭 그렇게 맞춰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얼마 남지 않았으니까 정말 조금만 조금만 힘내주셨으면 좋겠어요. 자, 이번 시간 여러분들 너무너무 고생 많으셨고 우리 다음 시간에 웃는 얼굴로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